또한 이제 그대로 어느 민족 가운데서 구세주가 나오냐는 것이 창세기서 사십구 장 십육 절에 써있어 안 써있어? 창세기서 사십구 장은 야곱이가 열두 아들을 향해서 장래일을 예언하는 말씀이 기록이 돼 있어 안 돼 있어요? 기록이 돼 있죠? 그런 거로 야곱이가 열두 아들 중에 단에게만 심판권을 줘서 유다한테도 심판권을 줬어. 단에게만 심판권을 줬죠. 그러니까 단에게만 심판권을 준 걸 보면 바로 단은 그 백성을 심판하리라. 첩경의 독사가 되어 말굽을 물어 말탄 자를 떨어뜨리라. 여호와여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그런 말씀이 기록되죠. 그러니까 바로 단지파 단에게 하나님의 신이, 야곱의 하나님의 신이 단에게 간 거지 유다한테는 안 간 거죠. 유다한테 가야만 유다 자손 예수가 구세주가 될 수 있는 거지. 유다한테 안 가고 단한테 갔으니까 예수하고는 상관이 있어 없어? 상관이 없어요. 아시겠어요? 분명히 성경은 이제 성경은 바로 단지파에게 하나님의 신이 갔다는 것이 기록이 돼 있어 안 돼 있어요? 기록이 돼 있죠? 그런 거로 단지파가 바로 우리 단군 할아버지 자손이요, 여러분들이 바로 단군 할아버지 자손인 거로, 여러분들이 단지파 자손인 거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진짜 이스라엘 백성이야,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이야? 진짜 이스라엘 백성이죠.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건 바로 이제 그대로 이제 그 야곱이가 얍복강가에서 씨름을 해가지고 천사하고 씨름을 해가지고 이겼다 해서 내 이름이 뭐냐, 야곱이로소이다 하니까 이제부터는 내 이름을 야곱이라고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한 말은 말은 뭐냐면 승리자란 뜻이에요. 승리자. 이겼다, 이게 이긴 자. 너는 이제 이긴 자다. 이긴 자라고 이름을 붙여라 어? 했던 거예요. 그래서 야곱의 자손들을 가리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바로 어느 야곱의 자손이라면 다 이스라엘 백성인 거로 유태, 유태인들도 다 이스라엘 백성이야, 이스라엘 백성.
그 야곱의 자식이죠? 야곱의 자식은 다 이스라엘 백성. 그러나 하나님의 신이 이제 그대로 옮겨져 가지고 단지파에게 옮겨져 가지고 하나님의 신이 단지파 자손에게 옮겨졌으니까 바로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숨겨놨어, 안 숨겨놨어? 숨겨놓은 걸 보아 진짜야 가짜야? 이 세상 멍텅구리도 귀한 줄 알면 감춰 안 감춰? 여러분들 금덩어리 감춰요? 금덩어리 뭐 아무데나 놔둬요? 감추죠? 귀하기 때문에 그래? 천하기 때문에? 귀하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께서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인 거로 멀리 멀리 해돋는 나라, 이제 동쪽 끄트머리 나라, 동방 끄트머리 대 반도의 나라, 모퉁이 나라에다가 감춰놓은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 감춰놓은 걸 봐서도 진짜가 가짜가? 감춰놓은 걸 봐서도 진짜죠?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바로 이제 그대로 오늘날 이제 그대로 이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바로 구세주론을 논할 때에 이제 그 창세기 사십구 장 십육 절을 이제 그대로 단에게 심판권을 준다는 야곱의 예언의 말씀이 성경에 뚜렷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도 이제 그대로 예수가 구세주라고 하는 사람들은 잘못 알고 있는 거로 잘못 알고 있는 것을 이제 그대로 설득을 시켜서 바로 성경의 거울을 비춰가지고 그 사람들로 하여금 진짜 구세주는 이 한국 땅에서 단지파 단군 할아버지 자손 가운데서 나온다는 사실을 알려줘야 돼, 안 알려줘야 돼? 알려줘야죠.